자, 여기서 다리를 회원님이 넘어지지 않을 정도, 이 정도는 유지할 수 있겠다 싶은 정도로 다리를 모아 주실 거고요. 팔은 앞으로 뻗어줄게요. 왼팔 옆으로 뻗어볼게요. 네, 천천히 돌아오시고 다시 마시고 내뱉는 호흡과 함께 오른팔 뻗어볼게요. 요 자세 유지하고 다시 마시고 내뱉는 호흡과 함께 왼다리 살짝 들 수 있으면 들어볼게요. 자세 유지. 네, 그리고 천천히 왼발 내리고 팔도 같이 돌아오시고, 자, 다시 이번에는 왼팔 옆으로 나란히 해주고, 왼팔 옆으로 다 뻗었으면은 그리고 천천히 오른쪽 다리 들어주시고요. 마시고 내뱉는 호흡과 함께 들어주시면 좋겠죠. 여긴 엄청 쉬워요. 맞죠? 오른팔 다시 옆으로 뻗어보고 다 뻗었으면은 왼다리도 살짝 한번 들어보시고 강도를 높여볼 거니까요. 회원님이 자세 유지할 수 있으면은 왼다리 떼고 발을 앞으로 쭉 뻗어볼게요. 넘어지지 않는 만큼. 이렇게 되면 허벅지뼈가 훨씬 무거워지기 때문에 몸통에 대한 안정성이 더 많이 요구가 될 겁니다. 돌아오시고 잘하셨습니다. 이런 식으로 점진적으로 단계를 발전시켜 볼 거고요. 오른손 옆으로 나란히 하면서 왼다리 들어주고 왼다리 길어지면서 오른손도 귀랑 가까워지게 만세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쭉 오른손 만세. 그렇죠. 이때 골반 흉곽 머리의 포지션을 유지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. 천천히 돌아오시고. 네, 잘하셨습니다. 이런 식으로 동작을 진행해 주시면 단계적인 운동 발전이 가능하겠죠.